사실은 지금 이 법신을, 이 안이비설신을 통해서 설명하자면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은 사실은 여러분의 망막의 이 성품자리에 의해서 이 방의 모습이 비춰진 이미지를 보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들은. 예? 그렇죠? 여러분 망막에 비춰진 이미지 그림을 보고 있는 거지, 이 실제를 여러분들은 와가지고 뭐 이걸 여러분 눈 안에다 담은 게 아니잖아. 예? 그렇죠? 그러니까 이것이 여러분한테 이렇게 비춰진 거라고. 그렇죠? 그렇다면 우리는 이 비춰진 걸 가지고 이걸 시공간이 여기 있다라고 객관적으로 내 밖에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. 근데 사실은 이거 자체가 뭐냐면 내 생명 법신이 이렇게 기능하는 거야. 그래서 시공간을 홀로그램으로 이렇게 확 보여준 거라고. 이 시공간을 이렇게 순간적으로 창조하는 거예요.
선생님, 그럼 지금 여기 마스터들이 여기에 모이기로 하고 와서 홀로그램을 쏘고 있는 거잖아요.
꿈하고 똑같잖아, 이게. 네. 네.
각자 상으로.
네.
그럼 만약에 이 마스터가 모임이 없었으면 이 공간도 창조되지 않았겠네요.
네. 그거는 우리들의 인식론에서는 그래요.
네. 음,
이제 그거는 존재론과 인식론의 문제가 되는데, 이게 거시세계하고 양자물리학의 세계에 있어서는 둘이 서로 상반이 됩니다.
네. 네.
이게 이제 좀 어려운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데, 일단 여러분이 이렇게 인식하는 게 좋아요. 여러분의 자성자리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은 철저하게 인식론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. 존재론에 빠지면 여러분은 생각에 빠지거든. 존재론은 생각 다음에 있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여러분 영원히 못 깨달아요.
네.
우리가 세간법상 세상을 살려면 광화문은 저기 있다라고 인정을 해야 돼.
거기.
그건 존재론이야. 근데 여러분이 한 번도 광화문을 가보지 않은 저 뭐 아프리카 어떤 사람한테 뭐 거기 광화문이 있다 하면 그 사람한테 실감이 나겠어요? 그냥 그 사람은 내가 가서 보고 인식하기 전에는 그게 무슨 귀신 무슨 뭐 씹는 소리야 이렇게 되는 거라고. 그렇죠? 그래서 지금 이 방이 이런 분위기로 창조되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의 눈을 통해서 여러분의 지금 송장이 이렇게 눈 뜨고 있어 봐야 이거 이렇게 안 보입니다. 이렇게 비춰지지 않아요. 이걸 이렇게 비춰지게 하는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법신의 기능이란 말이에요. 작용이라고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눈을 통해서는 이렇게 비춰지고 있죠.
네.
그 다음에 이렇게 들리고 있잖아. 여러분은 이걸 학교 다닐 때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저기 뭐야 그 허공의 진동을 어떤 뭐 주파수를 진동을 만들어서 귀에 들어오면 뭐 뭐지 그 뭐라 그래 여기 달팽이관과 고막을 통해서 뭘 어떻게 해가지고 뇌신경을 뭐 이렇게 들었잖아.
달팽이관. 네.
그런데 여러분 꿈꿀 때 음악을 들어봐. 달팽이관은 가만히 있어. 그런데도 나는 그 옛날에 그 누구의 뭐 그 파가니니의 바이올린 소리를 지금도 잊어버릴 수가 없어. 내 꿈에 와가지고 그 연주해주는 음악 소리를, 천상의 음악을 들었거든. 근데 그때 내 달팽이관이 무슨 일을 했냐고. 아무 일도 안 했어요. 근데 나한테는 너무 아름다운 음악이 꿈속에서 연주가 됐단 말이야. 그럼 이게 뭘 말하는 거야? 뭐가 들은 거야? 그게 바로 여러분의 성품이 귀를 통하지 않고 여러분의 육식이 만든 잠재의식의 기능을 되살려가지고 꿈속에서 그 소리를 연주한 거예요. 자, 그러면 냄새도 마찬가지고 맛도 마찬가지고 느낌도 마찬가지야. 여러분은 느낌이 자기 이렇게 손 비벼봐요. 그 느낌이 있잖아. 그죠? 이 손이 비벼지니까 느낌이 요 부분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은 꿈꿀 때도 느낌은 없었어요?
있었어요.
그럼 그때 실제로 육체의 손을 비볐나?
아니요.
그래도 그런 거 일어나잖아. 그 모든 것이 다 뭐가 일어나냐면 이 살아있는 어떤 비3차원적인 뭔가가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란 말이야. 아시겠죠?